노후에 필요한 연금을 준비하기엔 시간과 자금이 턱없이 모자랍니다. 하지만 10억이란 돈을 개발 호재가 있는 주변의 농지나 개발된 토지에 투자한다면 20년이 아닌 자손에게 증여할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노후 대책이 됩니다. 이런 농지나 개발된 토지는 역시 안성맞춤 IC 주변 지역과 같이 떠오르는 곳에 골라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땅과 좋은 정보를 드리는 꿀땅입니다. 여러분, 다들 보석 좋아하시죠? 그 중에도 가장 값이 비싼 것이 바로 다이아몬드인데요. 다들 다이아몬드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희소성이 있는 아름다움이며 아무래도 변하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인기가 많다는 것은 곧 수요가 많다라는 뜻인데요. 부동산 중에서도 좋은 입지에 있는 땅이 가장 인기가 많고 수요가 높습니다. 그 이유는 좋은 입지의 땅은 그 가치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땅이라는 것 자체도 부동성과 부증성, 그리고 개별성을 가지고 있고 마치 다이아와 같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땅은 다이아와 같이 인기가 많고 비쌉니다. 그리고 다이아의 채굴량은 한정된 양만 채굴하게 하여 희소성을 가지고 있기에 값이 비싼 이유입니다. 좋은 토지 역시 수요가 많지만 공급은 한정되어 있어 비쌉니다. 하지만 모든 땅의 입지가 절대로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개발을 잘못하여 가치가 떨어지는 땅들도 있고 좋은 입지에 있지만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여 저평가되는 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다이아와 같이 변하지 않는 좋은 입지를 가진 땅은 어디에 있으며 다이아와 같은 땅을 통해 여러분들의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땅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호재가 바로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안성맞춤 IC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성맞춤 IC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서울 세종고속도로에서 안성 시내를 열어주는 가장 메인 나들목입니다. 개통은 2024년 하반기를 목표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나들목의 모양을 지적 편집도로 봤을 때 38번 국도와 맞닿아서 좌측으로는 안성시내, 아양지구, 당왕지구, 안성시청, 안성종합버스터미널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동신일반산업단지와 안성역인 평택 부발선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최근에 발표된 양복지구, 그 아래로 안성종합운동장, 금광저수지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지도 기준으로 안성맞춤 IC 2km 이내에 존재하는 고급 전원주택 마을이 많이 있습니다. 이는 안성의 산업, 생활 인프라, 인력, 노후 인구까지 다양한 인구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최고의 나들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안성은 경부고속도로와 중부내륙고속도로 사이에서 애매한 위치로서 좋은 입지라고 하기에 어려웠습니다. 무엇을 하든 말이죠. 하지만 지금은 겨우 나들목 하나 개통한 것 덕분에 기존에 없었던 것을 좋은 점으로서 하나만 가져온 것이 아니라 다른 도시들이 갖고 싶어하는 여러 가지 장점을 다 가져가 버렸습니다. 일거양득이 아닌 일거다득인 셈이죠. 이런 곳이 바로 안성맞춤 IC입니다. 이렇게 안성맞춤 IC 주변은 호재들이 많습니다. 안성맞춤 IC 바로 앞에는 동신일반산업단지가 약 43만 평 정도로 계획되어 있으며 동신일반산업단지와 함께 안성 역세권 개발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자동차 도로와 기차가 다니는 도로로 연결되어 있는 산업단지란 국가산업단지 규모의 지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광양이나 포항에 있는 제철소 국가산업단지나 울산에 있는 자동차 산업단지, 당진의 제철소 생산 라인이 있습니다. 예시를 든 곳들처럼 고속도로와 일반 국도, 기차 선로들을 통해 인력과 자원, 물류들을 실어 나를 수 있는 여건이 되는 도시들은 많지 않습니다. 동시에 그런 곳에서 일하는 인력들의 고용급여는 타 지역보다 현저히 높고 그만큼 행정도시에서는 세금이 잘 걷힙니다. 그렇게 도시는 세금으로 성장시킵니다. 전남 광양, 경북 포항, 충남 당진과 같이 수도권에서 먼 지역이어도 그들만의 도시를 이뤄내고 그 도시를 성장시키는 것은 바로 기업과 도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성맞춤 IC 주변의 호재들을 잘 주목해야 합니다. 동신 일반 산단과 기존에 이루어져 있는 안성 1, 2, 3, 4산단, 그리고 새로 지는 5산단까지 거리를 더해서 서북 측의 안성 스마트밸리 산단과 준비 중에 있는 북안성 스마트밸리 산업단지까지 여기서 쏟아져 나오는 인력들이 필요로 하는 생활 인프라는 그 주변 가장 가까운 땅 주인들이 개발을 통해 공급해줘야 합니다. 건물을 짓고 원룸 임대를 맞춰주고 식사를 할 수 있게끔 식당을 맞춰주고 편의를 위해 편의점과 코인 세탁방, 카페 등 단순히 몇 개월이 아닌 꾸준한 인력들이 필요로 하는 생활 인프라로 인해 땅 가격도 꾸준히 올라갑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땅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주인이 되어야 하는 이유를 저는 연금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연금은 예를 들어 10억을 넣었을 때 매달 400만 원씩 수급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1년에 4,800만 원, 10년이면 4억 8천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앞으로 20년이면 동이 나버립니다. 연금이 끝난다고 인생도 끝날까요? 아닙니다. 하지만 연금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임대 수입이나 농지 연금을 통해 여러분들의 노후를 보장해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50대나 60대입니다.
노후에 필요한 연금을 준비하기엔 시간과 자금이 턱없이 모자랍니다. 하지만 10억이란 돈을 개발 호재가 있는 주변의 농지나 개발된 토지에 투자한다면 20년이 아닌 자손에게 증여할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노후 대책이 됩니다. 이런 농지나 개발된 토지는 역시 안성맞춤 IC 주변 지역과 같이 떠오르는 곳에 골라야 합니다. 여러분, 마른 오징어를 쥐어짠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이미 다 개발된 서울에서 개발 호재를 찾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기회의 생명수는 경기 남부권에 몰려 있습니다. 기회가 차고 넘치는 곳이 바로 시선을 조금만 돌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기다리고 있을 정도로 많습니다. 다만 준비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숨겨져 있는 이야기일 뿐입니다. 최근에 연락 오신 분들에게 같이 임장 가거나 물건에 대해 의뢰 들어온 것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혼자 다녀오면 이해하기 어려웠는데 함께 다녀와서 물건을 찾아봤더니 이렇게 즐거울 정도였나 싶었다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곳이 바로 안성맞춤 IC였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만큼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구조로 되어 있었고 호재들이 즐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집중해야 할 곳이 여러 군데 있었지만 안성맞춤 IC만큼 연락 오시는 분들의 노후를 책임질 만한 곳이 이곳 주변 말고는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했습니다. 때문에 제가 안성맞춤 IC를 추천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미래 먹거리 산업은 반도체, AI와 관련된 모든 산업들입니다. 그 산업들은 결국 안성으로 귀결됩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안성은 그저 선비들이나 사는 동네 또는 시골로 평가할 수 있는 작은 도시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향후 10년 안에 반도체와 AI 관련된 소부장이 집결된 도시로 우리나라에서 발전된 도시들 중 세 손가락 안에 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구는 유입될 수밖에 없으며 인구가 유입되면서 도로도 개발되며 도시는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시의 혈관은 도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를 통해 미래의 다이아몬드로 급부상할 안성시를 집중하시고 저와 함께 좋은 입지의 땅을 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혼자 준비하는 것보다 함께하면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